기상청 기록으로 최대 장마였던 2013년. 하지만 또 기다리고 있는 게 있죠. 바로 태풍입니다. 집중호우나 바람 등 그 위력에 따라서 피해도 엄청나다고 하는데요. 오늘 스펀지 119 주제는 바로 태풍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시민분들을 만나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펀지 119 오늘의 주제. 태풍의 강도는 네모로 분류한다. 태풍의 강도는 어떻게 나뉘는지 시민들은 알고 있을까요? 태풍의 강도는 뭐로 분류를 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바람의 세기? 초속?
바람의 세기?
초속, 그냥 시속?
네, 바람.
피해.
피해.
잘 모르겠어요. 아, 맞다.
맞다. 짠.
최대 풍속.
짠.
아, 최대 풍속.
네, 태풍의 강도는 최대 풍속으로 분류한다.
와.
태풍의 강도는 구름의 크기가 아닌 태풍 중심의 최대 풍속으로 소형, 중형, 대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소형 태풍의 경우에는 끈을 조였던 등산 모자가 벗겨지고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의 강도. 중형 태풍의 경우에는 지붕이나 기와장, 그리고 가로수가 뽑힐 정도의 바람이고요. 대형 태풍의 경우에는 거대한 철제 크레인도 쓰러뜨릴 정도의 강력한 바람입니다.
일단 창문에 테이프를 붙이고 이제 집 안 웬만하면 나가지 말고 집 안에 있으면서 이제 안전하게.
테이프도 붙이고 신문지도 붙여보고.
오.
창문이 이렇게 깨질 수 있으니까 약간 틈을 이렇게 벌어져 놓게 하는 그런.
날아가는 물건 같은 건 이렇게 좀 내려놔서 따로 묶어놓고 하는 식으로.
고층 아파트나 건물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경우 유리창에 신문지보다는 테이프를 붙여 파손에 대비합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X로 붙이기보다는 유리와 창틀 이음새를 붙이는 게 강력한 바람에 유리창을 보호하는 최선의 방법이고요. 천둥이나 번개가 칠 때는 우산을 쓰지 말고 큰 건물 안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올해도 태풍은 우리나라를 찾아올 예정입니다. 여러분, 기상예보 체크하시면서 태풍의 강도에 따라 안전점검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